안녕하세요. 전기가오리 독서논술 박초롱입니다.
정승연입니다.
저희 전기가오리에는 초등 정독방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정독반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상담하다 보면 학생한테 어떤 수업이 적합할까 어머님들이 고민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이가 싫어하진 않을까 해서 어려운 수업이나 힘들어하는 건 또 선택을 못 하시고, 그런데 또 너무 쉽게만 가면 그건 또 너무 노는 것 같다거나 혹은 아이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봐 선택하시기를 꺼려하실 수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서 정독반에 대해 소개를 드리면 좀 더 고민이 덜어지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저희 어떤 학생들이 적합한지 정독반에, 그리고 저희 목표는 뭔지 이런 것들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저희 심화반도 있고 정독반도 있기 때문에 어떤 수업을 해야 할지 고민을 하실 텐데요. 정독반에 적합한 학생 같은 경우에는 도서 수준을 낮출 수는 없고 어떻게 보면 좀 합리적인 선택을 하고 싶은 그런 학생한테 더 도움이 될 만한 수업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사춘기가 요새 빨리 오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네.
실제로 제 학생도 수업하다가 휴강하거나 휴원하거나 혹은 잠시 조금 시간이 필요하다 이런 경우가 진짜 많은데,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근데 너무 중요한 시기라서 수업은 또 이어나갔으면 좋겠고 선생님 욕심은 좀 그렇거든요.
네.
특히 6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때 수업을 해놔야 중학교 때 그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텐데 이게 아쉬운데, 학생들이 그래서 부담스럽지 않게 시작할 수 있는 수업이니까 지금 조금 수업을 거부한다거나 혹은 어려워하는 학생이어도 이 수업은 충분히 해나갈 수 있는 수업입니다.
그쵸. 많이들 걱정을 하시는 게 말의 의도, 글의 의도 뭐 이런 것들 찾을 수 있는지 애들이 이거 읽고 나서 이런 것들 되게 요즘 관심 많으시잖아요. 의도를 알아야지 다른 공부도 다 할 수 있는데 이 기초가 안 돼 있으면 나중에 중학교 올라가면 이제 선생님이 무슨 말씀 하시면 그냥 딴소리 한단 말이에요. <laughs> 그런 거 되게 무섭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방지하는 게 저는 독서논술의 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도 정독반에서 많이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아이가 자기 의견이 없어요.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기 의견을 말을 안 해요. 없나 봐요.
맞아요. 진짜 많아요, 근데.
<laughs> 네, 근데 의견 없는 학생은 없거든요.
맞지.
그래서 학생이랑 수업을 하다 보면 느껴져요. 아, 얘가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몰랐구나라는 점들 되게 많이 느끼게 아마 초롱쌤도 그러실 텐데.
네, 맞아요.
혹은 너무 용기가 없어서 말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점점 볼륨이 줄어드는 거죠. 막 이런 학생들이 보통 이 수업하고 하게 되면 많이들 좀 볼륨을 회복하고, 네, 자기 의견도 좀 정확하게 말하고 이렇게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또 3, 4학년 같은 경우는 책 읽고 좀 재미있게 생각 표현할 수 있는 학년이잖아요. 이때는 자기 주장 같은 거를 좀 펼쳐나갈 수 있는 학년이고, 5, 6 같은 경우는 좀 글쓰기가 향상돼야 될 텐데 이때 본격적으로 글이 좀 늘었으면 좋겠다, 혹은 글쓰기를 조금 더 연습하고 싶다 하는 학생들한테도 굉장히 적합하긴 해요.
그렇죠. 그래서 글쓰기도 기본적으로 보통들 아이들이 책 읽고 나서도 뭘 써야 되죠? 이거 물어보고 주제는 선생님 주제 뭐 해야 돼요?
그렇죠.
뭐라고 첫 문장 써야 돼요? 이거 물어보는 시기인데 이것도 정독반에서 그냥 이제는 이런 주제를 쓰면 돼, 이런 문장으로 시작하면 돼를 직접 알려주지 않아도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 수 있는 수업입니다.
일단 학생들한테 하는 얘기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모든 책이 재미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재미가 없었던 이유를 명확하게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보통 학생들은 그냥 재미없어요. 내용이 재미없어요. 끝.
그냥.
그럴 때 왜 재미없는지를 설명한다든지 아니면 재미없었던 부분을 얘기하고 공유할 수 있는 정도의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정도의 생각은 해야 하지 않을까. 그래서 자기 생각을 좀 더 잘 표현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학생들의 생각을 막 씨앗이나 막 이런 걸로 표현하잖아요. 새싹이나.
네.
그게 진짜 제일 많이 하는 건데 그냥 아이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 요즘에 아이들은, 특히 요즘 학생들은 좀 생각이 갇혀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그냥 좋아요. 그냥 싫어요. 분명하게 표현을 안 해요. 그래서 왜 그런지 이 생각들을 좀 표현하려면 전체적으로 연습이 필요한데 그 과정이 일단 수업을 통해서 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더 어떻게 생각을 분명하게 표현할지 이럴 때는 꼭 수업이 필요한 상황이긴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학생들이 사실 수학하고 영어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고 더러는 이제 국어도 빨리 시작한 친구도 있고 그래서 사실 숨 쉴 공간이 없잖아요. 저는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시간은요, 숨 쉬면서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것도 목적입니다. 학생들이 이 수업 시간만큼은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세상에 하는 시간이다. 이런 목적으로 기다릴 수 있도록 이 수업 시간을 하는 것이 정독반의 가장 큰 목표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자기 글을 친구들이 보고 평가받는 거를 의외로 좋아해요.
맞아요.
그리고 다른 친구들 글 보고 비판도 나름 진지하게 하거든요.
네.
그래서 친구들 글을 읽고 같이 이렇게 이야기해보는 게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봤을 때는 엄청 토론을 잘하는 것 같진 않지만 기본적으로 의견을 나누고 뭔가 생각을 이야기하는 지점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토론도 꽤 좋아하는 편이죠.
네, 엄청 좋아하죠. 사랑하죠.
그래서 토론 언제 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데 그래서 글쓰기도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 좀 더 재밌는 것 같고 그리고 토론도 그로 인해서 수업 시간이 더 재미있게 해주는 하나의 요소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국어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연관이 많이 되는 부분이죠. 계속해서 그러니까 요점을 파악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결국 국어라는 것이. 그러니까 긴 글 읽고 요점 파악하고 긴 글 읽고 또 요점 파악하고, 이게 사실 국어 뭐 수능이라던가 내신이라던가 준비하는 가장 정도이고, 사실 이 방법 외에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한데, 이건 어렸을 때 이 기초 체력은 책 읽으면서 자기가 주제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에서 출발하는 거니까요. 이게 네, 엄청난 영향이 있겠죠.
그쵸. 기본적으로 논술은 생각하는 연습을 하는 거니까. 근데 학생들이 워낙 바쁘니까 사실 수업이 재미가 없으면 수업을 장기적으로 지속을 못해요.
아, 맞아요.
그리고 이제는 고집도 생겨서 학생은 하기 싫고 어머님은 시키고 싶으셔도 사실 수업 지속이 어렵거든요.
네. 절대 안 하죠. 네.
그래서 사실상 이 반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즐거워하고 재미있어 해서 오랫동안 수업이 진행되는 반이에요. 그래야만 사실 학생이 책도 재밌게 읽을 수 있고 글도 재밌게 쓸 수 있고, 그러니까 아이가 되게 좋아하는 수업인데 전체적으로 그렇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 실제로 수업하는 친구들도 생각보다 많이 좋아하죠.
음. 네. 네.
어려운 책이어도.
그쵸. 엄청 좋아하죠. 사실 그 책도 그렇고 토론도 그렇고 다 소통하는 방법에 대한 것들인데, 저희 수업 내용도 이제 소통을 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다른 수업에서는 아마 그 교과 과정 따라가려면 어쩔 수 없이 다른 친구들이랑 약간의 벽을 쌓아가면서 공부하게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등수 체크해야 되고, 점수 내가 얘보다 안 나왔을 때 이 방법 혼자 연구해야 되고, 네, 뭐 이런 식이 많을 텐데 저희는 소통하는 방법을 네, 가르치는 게 목표입니다.
아. 근데 서로 생각을 약간 존중하는 것도 있고 일리아스 할 때 재밌었던 게 친구들 생각이 되게 나뉘잖아요.
아, 그렇죠.
그 아킬레우스랑 헥토르도 나뉘고 그리고 실제로 파리스의 선택을 누구를 선택할 것이냐, 일단은 이름을 알릴 것이냐, 아름다운 여인을 선택할 것이냐, 이걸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욕심 있는 친구들도 뭐 당연히 헤라 혹은 뭐 권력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자기네들끼리도 얘기하면서 재미를 찾기도 하고 아 그렇구나 하고.
네. 그쵸, 그쵸. 아, 네. 아, 권력을 선택하는 건가요? 네. 아직 사랑의 가치는 모르는 <laughs> 권력과 부를 선택하는.
그렇죠. <laughs> 맞아. 그렇죠. 권력과 부를 선택해서 뭔가를 하겠다.
<laughs>
그런데 그래도 뭔가 그럴싸한 얘기들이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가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본적으로 권력을 추구한다는 건 또 각자만의 이유가 있잖아요. 왜 권력을 갖고 싶은지, 그리고 권력을 사용해서 뭘 하고 싶은지가 다 다른데, 이제 이런 과정들을 수업 시간에서 각자 찾아가는 거죠.
그렇죠.
전기가오리 정독반 수업 시간도 안내해 드릴게요. 저희 2시간 30분 수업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그러면 총 150분이죠. 그중에서 30분은 저번에 쓴 글을 가지고 대면 첨삭을 합니다. 아이들이 서로의 글도 보면서 비판도 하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코멘트도 직접 해주고 하는데요. 아이들이 생각보다 좋아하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배경 설명을 선생님이 해주기도 하고 책에 대해서, 그리고 교재도 같이 풀고 그 얘기 발표도 해보고 이러면서 95분 정도 수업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한 20분 정도는 토론에 꼭 할애를 해요. 그 책을 보면 꼭 토론해야 될 만한 주제가 한두 개씩은 나오잖아요. 이제 그런 거 가지고 친구들이 20분 동안 자유롭게 이제 토론도 해보고요. 그리고 나서 글쓰기 안내하고 수업이 끝납니다.
맞아요. 2시간 반이 결코 짧지 않은 시간이라서 충분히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생각보다 다양한 수업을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곰브리치 세계사는 사실 학생들이 어려워해요. 그래서 애들한테 네가 어려우면 남도 어렵다.
아, 그렇죠.
이해를 다 하고 오지 않아도 돼. 그렇지만 같이 해나가도 되니까 라고 한 도서인데 글쓰기 주제까지 더 어려우면 사실 학생들이 좀 힘들어요. 그랬을 때 가볍게 흥미를 부여할 수 있는 글쓰기 주제인데 실제로 4대 문명 중 하나를 배경으로 게임과 영화 제안서 쓰기 이렇게 주면 사실은 그 책에 있는 내용을 정리해서 글쓰기를 하게 됨에도 불구하고 뭔가 재미있는 놀이나 약간 게임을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자기 생각대로 뭔가를 쓸 수 있는 글쓰기라고 생각해서 다 대부분 재밌겠다 이러면서 막 갔었거든요. 그래서 저 글쓰기는 실제로도 반응도 좋았고 저도 아, 이렇게 주면 학생들이 너무 재미있어 하겠다 했었던 글쓰기예요.
조금 진지한 글쓰기들은 보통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일리아스라는 엄청난 책을 읽고 아이들이 이제 한정된 삶 속에서 무엇을 추구해야 되는지 본인 가치관을 쓰는 시간도 있습니다. 생각보다도 꽤 퀄리티 있는 글들이 많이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네.
오, 맞아요. 다 오래오래 살겠다, 그 숨처럼 영원한 삶을 살겠다라고 글을 의외로 안 쓰더라고요.
네.
물론 욕심이 있어서 난 어떻게든 오래 살겠다 하는 학생도 있었는데 살고 싶어하는 아이들이 또 있어가지고.
어떻게든. 네. 생명 연장의 꿈을 꾸기도 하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추구하는 가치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어서 실제로 막 엄청 어렵지는 않으면서도 동시에 좀 깊이 있게 생각할 수 있어서 진지한 고민들이 많이 남았어요.
네. 생각보다 더 많이 진지하게 고민하더라고요. 처음에 분명히 난 돈 많은 삶을 원해 라고만 얘기하고 가서 아, 조금 더 생각을 확장을 많이 해줘야겠군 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얘기를 나누고 수업을 통해서 본인이 좀 생각을 하는 것 같더니 글을 써왔을 때 보니까 나는 결국 돈을 벌어서, 그러니까 돈을 버는 방식에 대해서도 이제 구체적으로 써주었는데 결국은 사람들을 위해서 쓰고 싶다는 얘기로 확장을 해왔더라고요.
맞아.
네.
봉사를 하겠다는 친구도 있었고 실제로 저거 평범하게 살겠다라고 쓴 학생들 엄청 혼냈었어요. 너네가 생각하는 평범한 삶이 혹시 서울에 있는 대학가 대기업 다니는 삶이면 그건 평범하지 않은데?
아, 그쵸. 맞아요.
이러면서 현실을 일깨워주기도 했는데 아무래도 할 얘기도 되게 많았고 고민을 할 수 있는 글쓰기라서 글쓰기 주제가 마냥 어렵지는 않은데 또 깊이 있게 생각할 수 있고 재미있게 할 수 있어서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좋아하는 글쓰기 주제를 일부러 더 선택하려고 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야지 부담 없이 쓸 테니까.
그쵸. 그리고 나서 저런 것들이 나중에 자기의 자기소개서라던가 어떤 뼈대들이 될 수 있으니까 뭐 이런 것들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초등 정독반은 정리하자면 아직까지 독서 논술 수업에 익숙하지 않은 학생들, 이제 문해력을 막 키워나가야 하는 학생들, 자기 생각을 키워나가고 싶은 학생들, 네, 이런 학생들에게 적합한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 생각보다 어머님들은 엄청 걱정하고 이제 상담하시는데 들어오면 생각보다 엄청 잘해요.
음.
그래서 어머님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어머니 생각보다 잘할 겁니다.
맞아, 맞아, 맞아요. 네. 맞아요.
반에 들어와서 수업을 하게 되면 실제로 재미있어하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이제 시간을 쌓아나가고 글 쓰다 보면 실력이 엄청 향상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차근차근 쌓아나가면 충분히 도움이 될 거고 그런 친구들한테 적합한 수업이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